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난번에 이어 반드시 죽으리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듣겠습니다. 베이징 올림픽이 이제 막을 내렸습니다. 우리 선수들의 경기를 좀 보셨나요? 저는 다 챙겨보지는 못했지만 몇몇 경기들을 재밌게 봤는데요. 보면서 우리 선수들이 잘할 때는 같이 기뻐하고 또 넘어지거나 생각대로 경기가 잘 안 풀릴 때는 같이 안타까워하고 또 편파 판정으로 불이익이 주어질 때는 같이 화가 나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하고, 제가 선수도 아니고 올림픽에 나간 선수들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것도 아니었지만 그런 감정을 느끼는 것은 왜 그런가요? 저들이 우리를 대신하고 우리나라를 대신하는 국가대표이기 때문에. 지금 저 선수들이 개인 자격으로 경기를 치르는 것이 아니라요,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태극마크를 달고 경기를 뛰는 거죠. 곧 저들의 승리가 저의 승리고 우리의 승리죠. 그래서 제가 직접 경기를 뛰지 않지만 저들과 함께 승리하기도 하고 패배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일어서기도 하고, 여러분 이게요, 대표성의 원리입니다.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니면서 진짜 이해가 안 됐던 것 중에 하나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어서 온 인류가 범죄하고 타락했다는 성경의 내용이었습니다. 아니, 나는 먹어보기는커녕 본 적도 없는데 내가 선악과 냄새라도 맡아봤으면 덜 억울하지. 이, 그분들이 먹은 걸 왜 나한테까지 뭐라 하시나? 왜 그 죄의 피해가 나한테까지 온다고 그러나? 이걸 받아들이는 게 정말 쉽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니 이게 당연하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담은 개인으로서가 아니라요, 그 이후에 태어날 모든 인류의 대표자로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아담이 인류의 대표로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는 것은 만약에 아담이 선악과를 먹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했더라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죄가 가득한 세상이 아니라 지금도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원래의 세상을 그대로 누리며 살고 있지 않았을까요?
아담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그 순종의 결과를 내가 누리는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아니, 왜 내가 순종한 것도 아닌데 그 순종의 결과를 내가 함께 누리나요? 이게 대표성의 원리예요. 하나님 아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런데 이 말씀은 아담에게만 하신 것이 아니라 아담을 대표로 모든 인류와 맺은 언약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것은 그들의 개인적인 문제일 뿐만 아니라 이후에 태어날 모든 인류의 문제이기도 했던 거죠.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는 모두가 아담의 범죄 이후 동일한 죄 아래 살게 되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홍수 때요, 제방뚝이 터지면 엄청난 흙탕물이 온 마을을 덮는 것처럼 그렇게 죄가 물밀듯 밀려들어와 온 인류와 세상을 덮는 거죠. 그래서 죄에 덮여 죄의 영향력 아래 모든 인류가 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죄가 무엇입니까? 이 선악과의 사건을 통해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가 왜 선악과를 먹었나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같이 되리라. 하나님이 되고자 먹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죄의 본질이에요. 본질적으로 죄는 내가 하나님이 되어 진짜 하나님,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과 상관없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 없이 사는 것입니다. 입으로야 뭐라고 말하든 내가 중심이 되고 주인이 되어 나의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신 그 목적에서 우리가 떠난 거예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것처럼 자기가 하나님 되고자 하는 그 죄를, 동일한 죄를 우리가 지었다는 걸 아십니까? 여러분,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군가요? 정말로 하나님인가요? 아니면 내가 나의 주인인가요? 성경은요, 죄를 우리의 실수나 내지는 우리의 노력이 조금 모자라고 부족해서 열심히 하지 못해서 실패하고 넘어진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죄를요, 단지 나의 법적, 도덕적, 윤리적 잘못 정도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해하는 죄와 악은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우리의 상태와 존재에서 필연적으로 파생된 결과일 뿐이에요. 세상에 죄라고 여겨지는 것들은 다 우리의 존재에서 필연적으로 비롯될 수밖에 없는 죄의 결과인 거죠. 겉으로 보여지는 죄의 열매인 거예요. 그러면 그 근원된 죄의 뿌리는 무엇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있는 나의 죄된 존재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에 죄를 지으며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반드시 죽으리라. 이것이 일평생 죄에 매여 죄의 종노릇하며 죽기를 무서워하는 우리의 존재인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반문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죽지 않고 쫓겨났거든요. 그리고 나도 아직 살아있거든요. 여러분, 무엇이 죽었을까요? 우리의 육신은 흙에서 왔기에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죽음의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의 육신이 흙으로 돌아가는 것은 그저 육신의 죽음일 뿐 영원한 죽음과 영원한 심판과 형벌이 있는 거예요. 말씀 그대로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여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인간은요, 절망적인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스스로는 그러한 절망적인 상태에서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절대적으로 무능하고 타락한 존재가 된 거예요. 죄로 인해 죽음과 심판을 면할 수 없는 비참한 처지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셨고 함께 관계를 맺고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셨고 이 세상에서 그 어떤 다른 피조물과는 다른 탁월한 지위와 하나님을 대리하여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역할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주어진 시간, 또 우리에게 맡겨진 가정과 자녀들, 우리에게 주신 각양 좋은 은사와 재능을 따라 맡겨진 일과 노동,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가꾸고 지켜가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 이걸 잘할 수 있는지 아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언제 가장 기쁘고 행복한지도 아셨습니다. 하나님께 의존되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고 보호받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살 때, 그러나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난 것이 곧 죽음인 거죠. 더 이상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지 못하고 하나님과 관계 맺지 못하는 이것이 우리의 죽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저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좋은 대로 사는 것이 여러분 정말 나를 행복하게 할까요? 아니요. 참된 행복을 위해서 다시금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주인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존하고 신뢰하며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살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 앞에 반응하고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기다리시는 본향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안아주시는 본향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눈물 흘리신 그 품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변치 않으신 그 품으로. 나의 어리석음 지난 날을 이제 가슴 치며 회개하오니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그 사랑으로 감싸주소서.
방황했던 지난 나를 이제 눈물로써 회개하오니 나의 상한 마음 만져주시고 그 사랑으로 감싸주소서. 나의 방황했던 지난 나를 이제 눈물로써 회개하오니 나의 상한 마음 만져주시고 그 사랑으로 감싸주소서. 그 사랑으로 감싸 주소서.